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올해는 진짜 운동한다. 일주일 만에 포기. 매일 책 읽기. 사흘 만에 중단. 영어 공부 매일 한 시간. 이틀 만에 끝. 저도 똑같았어요. 진짜 똑같았습니다. 수첩에 올해 목표 적고, 다이어리 사고, 앱도 깔고. 근데 항상 작심삼일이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자책했어요. 나는 의지가 약해. 나는 원래 이래. 근데요. 알고 보니까 제 잘못이 아니었어요. 문제는 의지력이 아니라 환경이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어떻게 의지력 제로에서 습관 자동화 백 퍼센트로 바뀌었는지 그 비밀을 다 공개할게요. 진짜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이고요. 저도 직접 해봤습니다. 먼저 이것부터 말씀드릴게요. 의지력은 한정된 자원입니다. 뭔 말이냐면요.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 준비하고 회사 가서 일하고 상사한테 스트레스 받고 저녁에 집에 왔을 때 의지력이 거의 바닥이에요. 그 상태에서 운동해야지, 공부해야지 이러는 거 당연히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심리학에서 말하는 의지력 고갈 현상이에요. 스탠퍼드 대학 연구팀이 실험을 했대요. 학생들을 두 그룹으로 나눴어요. A그룹은 쿠키 앞에 두고 참으라고 했어요. B그룹은 그냥 편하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어려운 퍼즐을 줬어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쿠키 참은 A그룹이 훨씬 빨리 포기했어요. 의지력을 이미 다 써버린 거죠. 이게 우리 일상이에요. 하루 종일 의지력을 쓰고 쓰고 쓰다가 정작 내가 하고 싶은 일 할 때는 의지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작심삼일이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잘못이 아니에요. 우리 뇌가 원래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의지력에 의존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해? 가능해요. 제가 직접 해봤거든요. 이 년 전 얘기 좀 할게요. 그때 저는 진짜 의지력 제로였어요. 퇴근하면 침대에 누워서 유튜브만 봤어요. 운동해야 되는데 하면서도 못 움직이겠더라고요. 근데 어느 날 친구가 책 한 권을 추천해줬어요. 제임스 클리어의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요. 거기서 한 문장이 저를 확 깨웠어요. 환경이 습관을 만든다. 그래서 실험을 시작했어요. 일. 운동. 운동복을 침대 옆에 미리 놔뒀어요. 신발도 현관 바로 앞에 두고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운동복이 보이는 거예요. 일어나서 삼 초 만에 입을 수 있게. 신기하게도 입으니까 나가지더라고요. 이미 운동복 입었는데 안 나가면 뭔가 이상하잖아요. 이. 독서. 소파에 책 한 권 펼쳐놨어요. 딱 읽던 페이지에. 리모컨은 서랍에 넣어버렸고요. 집에 오면 소파에 앉잖아요. 앉으면 책이 바로 보이는 거예요. 아, 한 페이지만 볼까?
어느새 삼십 분 읽고 있어요. 삼. 스마트폰 줄이기. 핸드폰을 침실 밖에 두고 잤어요. 대신 침대 옆에 책을 놔뒀어요. 자기 전에 핸드폰 보려면 일어나서 나가야 되는 거예요. 에이 귀찮아, 책 집어듬 읽다가 잠들. 이게 뭐냐면요. 의지력을 쓸 필요가 없게 만든 거예요. 환경이 저를 대신해서 결정을 내려주는 거죠. 삼 개월 후에 놀랐어요. 운동? 습관이 됐어요. 안 하면 오히려 이상해요. 독서? 한 달에 네 권 읽게 됐어요. 스마트폰? 사용 시간이 절반으로 줄었어요. 의지력은 하나도 안 썼는데 말이죠. 왜 이게 효과적일까요? 일. 마찰을 줄이거나 늘립니다. 좋은 습관은 마찰을 줄이고 나쁜 습관은 마찰을 늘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볼게요. 운동하고 싶다. 운동복 미리 입고 자기 마찰 제로. 과자 덜 먹고 싶다. 과자를 높은 선반 맨 끝에 두기 마찰 증가. 의지력으로 운동 가야지 하는 게 아니라 환경이 자동으로 운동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 이 분 룰. 좋은 습관은 시작하는데 이 분 이하로 만드세요. 매일 한 시간 운동 X. 운동복 입기 오. 매일 삼십 분 독서 X. 책 한 페이지 펼치기 오. 시작만 하면 어차피 더하게 돼요. 운동복 입으면 나가게 되고 책 펼치면 읽게 되거든요. 삼. 환경 디자인. 엠아이티 행동경제학자들이 연구했어요. 사람들이 결정하는 순간의 팔십 퍼센트는 환경에 의해 자동으로 결정된다고 해요. 즉, 여러분이 의식적으로 선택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환경이 선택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할 일은 좋은 선택을 하게 만드는 환경을 설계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하고 싶은 일은 눈에 보이게, 하기 싫은 일은 눈에 안 보이게. 자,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일. 비주얼 큐 배치. 하고 싶은 행동의 단서를 시야에 두세요. 운동, 운동복, 신발을 침대 옆에, 독서책을 소파 위에 펼쳐놓기, 물 마시기 물병을 책상 정중앙에, 악기 연습 기타를 스탠드에 세워두기. 제가 기타 배울 때요. 케이스에 넣어두니까 절대 안 꺼내더라고요. 그래서 스탠드에 세워뒀어요. 거실 한가운데. 지나갈 때마다 보이니까 한 곡 치게 되더라고요. 이. 이십 초 법칙. 좋은 습관 시작 시간을 이십 초 줄이고 나쁜 습관 시작 시간을 이십 초 늘리세요. 좋은 습관. 아침 물 마시기 물병을 침대 옆에. 명상하기 방석을 미리 깔아두기. 비타민 먹기, 칫솔 옆에 두기. 나쁜 습관. 티비 보기, 리모컨 배터리 빼놓기. 과자 먹기, 높은 선반 맨 뒤에 두기. 게임하기, 매번 로그아웃하기.
이십 초 차이가 습관을 완전히 바꿔요. 삼. 환경 레이어링. 한 공간을 여러 층으로 나누세요. 책상 예시. 일 층 눈높이 지금 당장 할 일. 이 층 선반 위 이번 주 할 일. 삼 층 서랍 안 나중에 할 일. 보이는 것만 하게 돼요. 그러니까 중요한 걸 일 층에 두는 거예요. 사. 디지털 환경 정리. 스마트폰 홈 화면을 바꾸세요. 에스엔에스 앱 외부로만 접속하게. 게임 앱, 쇼핑 앱, 추가, 전자책 앱, 명상 앱, 목표 트래킹 앱. 저는 인스타그램을 폰에서 지웠어요. 보고 싶으면 컴퓨터로 웹 접속해야 돼요. 귀찮아서 안 보게 되더라고요. 사용 시간이 구십 퍼센트 줄었어요. 오. 루틴 stacking. 이미 하고 있는 습관에 새 습관을 붙이세요. 커피 마신 후에 물 한 잔 마시기. 양치 후에 스트레칭 일 분. 퇴근 후에 운동복 입기. 새로운 습관을 만드는 게 아니라 기존 습관에 얹는 거예요. 육. 환경 분리. 공간마다 역할을 정하세요. 침실 오직 잠만. 책상 오직 일공부만. 소파 오직 독서 명상만. 한 공간에서 여러 일하면 뇌가 헷갈려요. 저는 침대에서 유튜브 보던 습관을 없앴어요. 침대는 오직 잠만 자는 곳으로 정했죠. 일주일 만에 불면증이 사라졌어요. 칠. 소셜 프루프 활용. 주변 사람들의 환경을 활용하세요. 운동 가는 친구와 같은 헬스장 등록, 스터디 카페에서 공부하기, 북클럽 가입해서 독서하기. 사람들이 하는 걸 보면 나도 하고 싶어져요. 이게 환경의 힘이에요. 팔. 리셋 의식 만들기. 하루 끝에 내일을 위한 환경 세팅. 자기 전 오 분. 운동복 침대 옆에 두기. 책 펼쳐놓기. 물병 채워두기. 핸드폰 거실에 두기. 내일 할 일 세 가지 적기. 이게 습관이 되면요. 아침에 일어나서 선택할 필요가 없어요. 이미 환경이 다 준비돼 있으니까. 이렇게 환경을 바꾸고 나서 제 삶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말씀드릴게요. 삼 개월 후. 운동 주 오 회 습관화. 독서 월 영 점 오 권에서 월 네 권. 명상 시도도 안 함에서 매일 십 분. 스마트폰 하루 네 시간에서 하루 일 점 오 시간. 육 개월 후. 새로운 기술 배움, 기타, 코딩. 부업 시작, 블로그. 수면의 질 개선. 스트레스 확연히 감소. 일 년 후. 체중 팔 킬로그램 감량. 책 마흔 권 읽음. 부업 수익 월 백만 원. 전반적인 삶의 만족도 상승. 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의지력은 거의 안 썼어요. 환경이 저를 대신해서 일해준 거예요. 매일 운동 가야지 고민 안 해요. 일어나면 운동복이 있으니까 입고 나가는 거죠. 매일 책 읽어야지 결심 안 해요. 소파에 앉으면 책이 있으니까 읽는 거예요.
이게 진짜 자유예요. 선택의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시작하면 될까요? 일 단계, 하나만 선택. 욕심내지 마세요. 딱 하나만 하세요. 운동이 제일 하고 싶어요? 그것만. 독서가 제일 하고 싶어요? 그것만. 한 번에 여러 개 하려고 하면 다 실패해요. 이 단계, 환경 세팅. 그 하나를 위한 환경을 만드세요. 운동 선택했어요? 오늘 저녁에 운동복을 침대 옆에 두세요. 신발을 현관에 두세요. 물병을 준비하세요. 십 분이면 끝나요. 삼 단계, 이 분 버전으로 시작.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한 시간 운동 X. 운동복 입고 밖에 나가기 오. 나가면 어차피 십 분은 걷게 돼요. 십 분 걷다 보면 이십 분 되고 이십 분 되다 보면 삼십 분 돼요. 시작이 중요한 거예요. 사 단계, 환경 업그레이드. 익숙해지면 환경을 더 정교하게 만드세요. 운동 플레이리스트 미리 만들어두기. 운동 후 샤워용품 준비해두기. 운동 기록 앱 설치하기. 오 단계, 다음 습관 추가. 첫 번째가 자동화되면 그때 두 번째 습관을 시작하세요. 한 번에 하나씩, 천천히, 확실하게. 여러분, 지금까지 작심삼일로 좌절하셨나요? 이제 아시죠? 여러분의 의지가 약한 게 아니었어요. 환경이 세팅이 안 돼 있었던 거예요. 나는 왜 이렇게 의지가 약할까 자책하지 마세요. 대신 이렇게 물어보세요. 어떤 환경을 만들면 자동으로 하게 될까? 제가 정말 자주 하는 말이 있어요. 동기부여는 일시적이지만 환경은 영구적이다. 오늘 밤 딱 십 분만 투자하세요. 하나만 선택하고 그것을 위한 환경을 세팅하세요. 운동하고 싶어요? 운동복을 침대 옆에. 책 읽고 싶어요? 책을 소파 위에. 물 마시고 싶어요? 물병을 책상 위에. 그게 시작이에요. 내일 아침에 눈을 뜨면 환경이 여러분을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의지력이 아니라 환경의 힘으로요. 저는 여러분이 작심삼일을 끝내고 작심 삼백육십오 일이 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오늘부터 환경을 바꿔보세요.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